6강을 했고요. 이제 7강이 되겠네, 그죠? 상용 로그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용 로그는 어떤 느낌으로 외우셔야 되냐면은 이 상용이란 말이 이게 늘 사용하는 뜻이에요. 늘 사용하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출발했냐면 로그는 로그인데 밑을 전부 다 10으로 사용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손가락이 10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육과정에 빠지긴 하는데 이걸 뭐라 하냐면 십진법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마디가 0부터 하나씩 커지다 보면 숫자 쓸 때 9하고 10하고 다시 1이 반복되죠.
네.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손가락 10개라 출발하는데 뭐 20진법 쓰는 나라도 있어요. 저기 뭐 고대 문명 같은 데 보면. 그리고 지금 우리가 시계 같은 경우는 60진법이에요. 1시간이 60분이죠. 그죠? 그거는 이제 각도의 개념에 의한 거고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 밑을 얼마로 쓴다? 밑을 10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 로그를 한다? 다시 얘기하면은 표현법이 되게 간단해집니다. 로그 10에 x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네.
그러면 그냥 로그 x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좀 더 하시다 보면 미적분, 여러분들 교육과정이 미적분이 될 건데 거기에 이제 초월함수를 배우시게 되면 밑을 2로 쓰는 함수가 있어요. 이걸 이제 자연 로그 x라 그래서 나중에 또 배우시게 될 거예요. 이건 이과 학생들만 해당되는 거예요. 선택 과목에서.
네.
요거는 이제 오늘 그럼 해당 이건데, 그럼 이거는 원리가 뭐냐? 자, 표를 한번 우리 화이트보드 한번 공부해보고 갈게요. 밑이 전부 다 이제 10이 됐잖아요. 그죠?
네.
밑이 10이 됐으니까 접근법이 좀 달라야 돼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예를 들어서 로그 10에 1부터 출발하면 0이 되겠죠.
네.
그럼 로그 10에 2하고 로그 10에 3하고 점점점 가다가 로그 10에 10이 됐어요. 이게 1이에요.
네.
대박인 게 여기 진수가 1씩 커져도 10이나 돼야 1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므로 이 사이는 숫자 값이 뭔지 되게 궁금해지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보는 거예요. 이거 어떤 예시를 들자면, 예를 들어서 2의 100제곱이라는 자연수가 있어요. 너무 크잖아요.
네.
너무 큰데 쌤 암산해 볼게요. 얘는 대충 계산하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이런 것밖에 못해요. 처음 수를 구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100자리 숫자가 아니고 2의 100제곱이면 31자리 자연수예요. 그러니까 몇 자리 자연수냐 이 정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답이 31자리 자연수가 되고, 그 다음에 처음 수는 1입니다. 이 숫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암산을 선생님이 지금 했는데, 이런 것처럼 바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원리가 바로 이 상용 로그 원리예요. 그럼 얘는 얼마냐? 보세요. 여기 1.0이잖아요. 그죠?
네.
여기는 1보다 작은 숫자가 왔다는 얘기예요.
네.
이 숫자들이 전부 다 소수예요, 소수. 그래서 우리가 소수를 보통 얘기할 때 0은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쵸? 선생님이 보통 애들 가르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소수는 의미가 작다는 뜻이에요. 작은 수인데 어떤 느낌이냐면 쌀 한 톨이 되게 조그맣잖아요. 그 1인데 1인데 그거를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가루처럼 작아지겠죠. 하지만 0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수는 작기 때문에 0은 될 수 없어요. 작은 작아도. 그래서 근데 이 상용 로그를 쓸 때는 소수를 좀 다르게 써요. 0이 돼요.
그쵸? 그쵸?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 소수를 좀 다르게 여기 쓸 때만 특별히 이렇게 써요. 예전에는 소수라고 쓰지 않고 이걸 가수라고 표현했었거든요. 가수라고 표현했었는데 지금은 가수란 말 쓰지 않고 그냥 소수긴 소수인데 0은 원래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수였는데 상용 로그 쓸 때만 특별히 0을 추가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지수들이 전부 다 얼마인지 계산하는 게 표에 나와 있어요. 교재 그 뒤쪽에 보시면은 교재 어딘가에 해설자 앞에 보면은 상용 로그 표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앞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자, 지금 상용 로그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죠? 밑이 10이니까 밑에 10의 거듭 제곱을 이용해서 어떤 엄청나게 큰 수, 뭐 2의 100제곱 이런 숫자의 뭐 처음 수와 몇 자리 수인지 그걸 알게 하는 게 바로 상용 로그 원리예요.
몇 살이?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렵다가 아니고요.
네.
원리만 깨우치시면 되게 쉬운 것입니다. 자, 그래서 좀 내려가 볼게요. 그럼 여기 보시면 밑이 10이니까 딱 아까 쌤 금방 말했던 거 다 있죠. 표가 여러분들 교재 311, 312 쪽에 있답니다. 뭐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푸는 거는 뭐냐면 여기 지금 수라고 돼 있을 거예요. 수. 요거는 뭐냐면 진수를 의미해요. 진수. 왜냐면 상용 로그는 로그 x 이렇게 표현할 거니까 요 x 있잖아. 요 x. 요게 요 숫자예요. 아까 봤죠? 그죠? 그래서 1.0부터 9.9까지 좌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쭉쭉쭉 가서 9.9까지.
네.
왜냐면 아까 뭐라 그랬냐면 쭉 가가지고 9.99가 되면 아직 10이 안 됐죠. 왜 그러냐면 로그 10이 뭐였기 때문에.
1.
그러면 이 표에 있는 모든 값들은 뭐라고요? 소수인 거예요. 소수. 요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알았죠?
네.
그래서 표 보고 찾는 거 있다 하고요. 자, 그래서 좀 내려가서 문제를 보면은, 자, 이게 바로 정수부분 그거예요. 그러니까 상용 로그 표에 있는 숫자를 먼저 기억합시다. 상용 로그 표에 있는 숫자들은 아까 내가 뭐라 그랬죠? 상용 로그의 표에 주어진 숫자는 1.0부터 어디까지?
9.9.
9.9까지만 주어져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위에 보시면 로그 57.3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얘는 9.9보다 크죠? 진수가.
네.
그러니까 얘는 로그 10 곱하기 5.73으로 바꿔서 보시면은 5.73은 1.0부터 9.9 사이 있는 숫자 맞죠?
네.
그러니까 분리해가지고 로그 10 더하기 로그 5.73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네.
로그 10은 1일 거고요.
1.
얘는 표에 있겠죠. 그죠?
네.
위에 문제 뭐라고 돼 있냐면은 758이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1.7582인데 잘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게 정수 부분이 돼요. 알겠죠?
네.
뒤에 그냥 우리가 상용 로그 표에 있는 값을 읽었잖아요. 걔가 바로 소수 부분이 되고 여기가 정수 부분이 돼요. 예전엔 요거를 지표라 그러고 요거를 가수라고 했었어요.
네.
하지만 이 교육과정에 빠졌기 때문에 정수 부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풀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유제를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여기 보시면 375 나왔어요. 그럼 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된다? 자, 로그 375는 자, 이 숫자가 표에 있는 수야 아니야? 아닌 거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100 곱하기 3.75로 바꿔줘야 되겠지. 요건 표에 있는 거지.
네. 네.
다시 얘기합니다. 상용 로그 표에는 x가 1.0부터 어디까지요?
9.9.
9.9 사이에만 있어요. 이해되시죠? 로그 1부터 로그 99, 9.9 전까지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나와야 돼요.
네.
그럼 로그 100은 2가 되겠죠. 로그 100은 밑이 2니까 로그 10의 100이랑 같은 거예요. 그럼 로그 10의 10에 맞죠? 10의 10의 제곱이니까 2 맞죠?
네.
얘가 자동으로 정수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음.
보시면은 그냥 로그 3.75 아까 얼마나 되냐면 0.5740이니까 여기다 0.5740 이렇게 해주면 구할 수 있죠.
네.
그럼 이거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돌아가서 화이트보드 좀 돌아갈게요. 자, 거꾸로 한번 돌아가서 아까 로그 375가 맞죠? 2 플러스 0. 얼마라고? 2 플러스 어떻게 잠깐만 보실래요? 그거 얼마였죠?
5740.
5740이었네요. 그죠? 맞아요? 그럼 얘를 합치면 2.5740 아닙니까?
네. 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를 해볼게요. 이거는 밑이 10이잖아. 그죠?
네.
거꾸로 얘기하면 375라는 숫자는 10의 2.5740 숫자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얘는 10의 제곱 곱하기 10의 0.5740을 곱한 거니까 얘가 100이잖아요.
네.
얘는 아무리 커봤자 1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요? 10보다 작잖아요. 다시 이 숫자는 뭐냐면 한 자릿수란 얘기예요. 한 자리 숫자. 아까 여기 표현하면 3. 얼마가 3.75 이렇게 되겠죠. 얘가.
네.
이해되십니까? 그럼 얘가 왜 표현되어 있냐면은 자, 375 잠깐 볼게요. 얘는 100보다 크고 맞아요?
네.
1000보다 작죠.
네.
1000은 로그로 바꾸면 로그 100하고 로그 1000 사이에 있다는 얘기잖아. 로그 100은 2고 로그 1000은 3이지.
네.
아, 이게 자릿수를 의미하는구나. 0이 두 개 붙은 숫자가 바로 100인데 0이 두 개, 지표가 이게 정수 부분이 2인 거잖아요. 2라는 말은 0이 두 개란 얘기예요. 그럼 몇 자리 숫자야? 세 자리 수란 얘기예요.
세 자리.
1000은요? 0이 몇 개 붙었어요?
세 개.
세 개 붙었잖아요. 그럼 세 개 붙었다는 게 몇 자리 수란 얘기야?
네 자리.
네 자리 수란 얘기예요. 이해돼요?
네.
그럼 아까 선생님이 뭘 했었냐면은 2의 100제곱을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했었냐면 처음 수가 1이고 맞지? 자릿수가 몇 자릿수라 그랬냐면 31자릿수라 그랬잖아.
네.
이거 어떻게 알았냐면 이렇게 한 거야. 2의 100을 10의 x로 딱 바꾸는 거야. 왜? 우리는 요거만 알면 되거든.
요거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딱 나누면 정수 부분, 즉 0의 개수를 알면 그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 아까 0이 2개면 3자릿수고 0이 3개면 4자릿수고 이렇게 했었잖아. 그것처럼 하는 거예요. 얘를 상용 로그를 취하면 2의 100 로그 10의 x 이렇게 되겠죠.
네.
얘는 얼마가 되냐면 100의 로그 2가 되고, 그죠? 여기 그냥 x가 되겠죠. 로그 2는 표에 있겠죠. 1.0보다 크니까. 그럼 얘는 0.301이에요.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답이 30.1이에요. 이게 누가? X가. 그럼 거꾸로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2의 100제곱이라는 숫자는 10의 30.01이란 지수를 갖는 숫자라는 뜻이에요. 그 얘기는 이 숫자가 10의 30제곱보다는 크고, 맞아요?
네.
뭐보다 작아요? 10의 31제곱보다 작다는 얘기죠. 요게 30 더하기 0.01이니까, 그지?
네.
그럼 동그라미 30개 붙는 자연수보다 크고 31개보다 작으니까 몇 자릿수인 거야? 31자릿수 맞죠?
31자리.
이렇게 아까 쌤 암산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숫자는 뭐냐면 로그 1이, 잘 보세요. 로그 1이 0이었잖아요. 로그 2가 얼마냐면 0.301이거든요. 그럼 잘 보시면 10의 0.01 제곱은 어떤 느낌이죠? 잘 보세요. 10의 0제곱은 1이고요.
네.
10의 0.301 제곱이 2예요.
네.
그럼 10의 0.01은 이거보다 크고 이 사이에 있는 숫자 맞죠? 그럼 얘는 뭐로 출발하냐면은 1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숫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처음 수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1.
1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까 쌤 유추를.
음.
요거를 깨우치시면 이제 웬만한 문제는 다 풀게 됩니다. 상용로그 개념은 일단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네.